월척 잡고 기분 좋아서 술 한잔 했는데 배에서 미끄러져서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죠.
선박과 수상 레저기구 등 갈수록 늘어나는 해상교통량, 안전운항을 위해서는 음주는 자제하고 주변을 주의 깊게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안 취했다. 괜찮다? 안 됩니다. 배에서는 낚시만 즐기고 음주는 하지 마세요. 해양 레저, 물놀이 안전을 위해서도 음주는 금물. 해양안전, 작은 실천이 사고를 예방합니다.